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학창시절에 사이가 좋았던 친구나 예전에 직장 동료 등 전에는 함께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거웠는데 오랜만에 만나니 분위기가 변했거나 대화가 통하지 않아서 뭐지? 하고 느끼는 일이 부쩍 늘어난 기분이 듭니다. 왜 이렇게 느끼는 걸까요? 예전 같은 관계로 돌아갈 수는 없을까요? 나이가 들면서 친구와 사이좋게 잘 지내는 방법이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인생은 사람마다 제각기 다릅니다. 먼저 민철 이야기입니다. 학창시절은 비교적 비슷한 환경에서 함께 공부하고 좋아하는 선생님이나 싫어하는 선생님이 있고 동아리 활동을 하고 수학여행을 가고 첫사랑을 고백하거나 장래 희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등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동료 의식을 끈끈하게 느끼고 신뢰관계를 쌓기도 쉽습니다. 사회에 나가면 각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직업도 천차만별입니다. 요즘에는 사회적 승자, 사회적 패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사회적 성공을 가늠하는 척도나 생활 환경이 사람에 따라 달라집니다. 믿고 들어간 기업이 파산하거나 정리해고를 당하는 일도 생기고 말입니다. 또 실적 부진으로 생각만큼 돈을 벌지 못하기도 합니다. 또한 직장 생활을 하지 않는 전업주부라 해도 사는 모습은 천차만별입니다. 그야말로 부자와 결혼한 사람이 있는 반면 생활비에 보태기 위해 부업을 하면서 알뜰살뜰 살림을 꾸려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주부라도 가정 환경에 따라 당연히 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과연 서로 통할까요? 친구가 이번에 유명한 요리사 한 명 초대했거든? 가든파티 하려고 하는데 시간 되면 올래? 어머, 입고 올 드레스가 없나? 와 같은 얼굴이 찌푸려지는 장면이 연출될지도 모릅니다. 사회생활은 경제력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이 병에 걸렸거나 아이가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해 등교 거부를 하거나 가족이 경제적인 문제를 안고 있는 등 집안 식구들 때문에 골치 아픈 문제를 안고 있기도 합니다. 혹은 너무 소중한 사람과 사별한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 걱정 없이 편하게 살고 있는 사람과 당연히 대화가 통할 리 없을 것입니다. 나이를 먹는 방식도 사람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나이를 먹으니까 점점 더 사는 게 즐거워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나이 먹을수록 잃는 것 투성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나이를 먹으면서 건강을 해치는 사람이 있고 언제나 기운이 펄펄 넘치고 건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저마다 감각이 다른 것도 당연할 것입니다. 학창시절에는 아직 사회를 모르는 만큼 가치관이 비슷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많습니다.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는 한 대부분의 사람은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한 기대감과 긴장감을 안고 있을 것입니다. 학창시절과 비교하면 생활 환경이 다양해진 후에는 차이가 생기는 것이 당연합니다. 노후에 대한 생각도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사람마다 제각기 달라집니다. 건강상의 불안이나 경제적인 불안을 심하게 느끼고 있는 사람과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사람이 체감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서로 의견이 맞지 않고 대화가 통하지 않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옛 친구는 소중한 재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친구와 어떤 식으로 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것이 좋을까요? 물론 비슷한 생각을 가진 친구와는 지금도 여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똑같은 병을 앓고 있거나 양육에 관한 같은 고민을 안고 있다면 신나게 이야기꽃을 피울 것입니다. 오랜 친구이기 때문에 마음을 터놓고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지 않은 친구와는 어떻게 지내면 좋을까요? 학창시절에는 공통점이 많았다는 것이 힌트가 됩니다. 학창시절의 수많은 추억은 언제까지나 소중한 재산입니다. 당시에 사이가 좋아서 즐거웠다는 것은 나중에 어찌됐든 간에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추억 이야기를 꺼내면 친구와 신나게 이야기꽃을 피우며 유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그런 일이 있었지. 아, 그때 진짜 웃겼는데. 그때야 어릴 때니까 그랬지. 등과 같은 이야기는 세대를 초월해 영원히 즐거움을 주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유복해서 무엇 하나 부족할 게 없어 보이는 친구일지라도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회사가 요즘 많이 힘들어. 나보다 나이가 많은데 업무 능력이 탁월한 부하 직원이 있어. 아, 나 말이야, 사실은 좀 더 편하게 살고 싶었어. 등과 같은 말을 털어놓을지도 모릅니다. 오랜 친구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또한 왜 그러지? 하고 고개를 갸웃하게 되는 친구가 있다면 그럴 만한 사정이 있을 것입니다. 뭔가 예전이랑 달라졌네. 전에는 훨씬 당찬 성격이었는데 무슨 일이 있었어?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꺼낸다면 공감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 사정이 있습니다. 예전 같은 관계로 돌아간다는 것은 자칫 인생을 역행하는 것이 됩니다. 학창시절처럼 단순히 동료의식을 느꼈을 때와 달리 저마다 많은 일을 겪으며 어른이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말이지 이 사람의 가치관만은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과는 예전에 아무리 사이가 좋았더라도 무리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껏해야 해도 그만이고 안 해도 그만인 추억 이야기를 나누는 정도면 됩니다. 하지만 학창시절에 사이가 좋았다. 옛날에 그 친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고 있다는 기반이 있으면 친구가 겪어온 그간의 사정에 대해 마음을 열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워낙 보스 기질이 있었지. 무리하게 부하 직원의 책임을 떠맡는 바람에 고생을 많이 했네. 역시 그 친구답다 와 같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돈을 빌려주지는 못하겠지만 너를 믿고 있어. 응원할게. 가끔이라도 우리 집에 밥 먹으러 와 하고 격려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친구 민식 이야기입니다. 학창시절부터 친하게 지냈던 친구와 얼마 전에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친구가 자기 이야기를 하면서 아, 나 멍텅구리라서 라고 하기에 무심코 그래 맞아 라고 대꾸하니 친구가 뭐야? 라며 발끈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예전 같으면 짓궂게 놀리거나 대놓고 지적을 해도 아무렇지 않았기 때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다른 이야기를 화제로 돌렸지만 뭐라고? 라며 말대꾸하거나 자기 말만 일방적으로 해서 전혀 즐겁지 않습니다. 친구가 멀어진 느낌이 들어 서운합니다. 자세한 사정은 모르겠지만 멍텅구리라는 말의 뉘앙스를 그 친구가 예전과 다르게 받아들인 것처럼 보입니다. 뭐야? 라고 발끈하거나 뭐라고? 라며 대꾸하고 자기 말만 일방적으로 하는 모습을 봐서는 옹졸하고 속이 좁은 친구 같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옹졸한 어른이 된 배경에는 뭔가 사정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너그럽게 받아들이지 못할 때는 스스로에게 여유가 없을 때입니다. 그리고 뭔가를 일방적으로 단정짓는 모습은 스스로가 꼭 그렇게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가 별로 행복하지 않은 인생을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타인에게 너그럽지 않은 사람은 자신에게도 너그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남에게 비판을 받거나 자신이 노력한 결과가 형편없거나 현재 고민거리가 있다는 등 여러 가지 가능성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모두 그 친구의 사정일 뿐 두 사람의 관계성이 변한 것에 대해 내담자는 아무 책임이 없습니다. 분명히 서운한 일이니까 서운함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더는 여기에 의미 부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친구에게 조금이라도 여유가 생길 때까지 잠시 거리를 두고 지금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친구를 만나야 합니다. 방법은 이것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전 같은 관계로 돌아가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리움에서 비롯된 감정으로 당연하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걸까요? 하나는 빛나는 청춘이라는 요소가 있습니다. 더 이상 학생이 아닌 신분으로서 여러 가지 형태로 사회적인 책임을 지게 되고 보람과 더불어 고충을 느끼게 됩니다. 또 타협해야 하는 일이 많습니다. 이럴 때 이상론을 함께 나누고 특히 여학생이라면 껌딱지처럼 꼭 붙어서 사이좋게 지냈던 학창시절의 우정이 너무나 빛나고 마음을 따스하게 감싸주었을 것입니다. 현재 위화감을 느끼는 배경에는 이런 감정을 상실했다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아울러 이상론은 물론이고 천차만별인 사람들을 이해하는 마음이 갈수록 깊어집니다. 또 남의 사정에 대해 너그러워집니다. 이렇게 성장한 현재의 자신이 예전에 사이가 좋았다는 특별한 사람들과 상대에 따라 더 친절하고 덜 친절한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 맞는 인간관계를 찾기 바랍니다. 앞선 친구와는 잠시 거리를 두면 어떨까 생각해봅니다. 친구가 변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의 질이 떨어질 뿐입니다. 다만 친구가 변한 진짜 이유를 알면 든든한 버팀목이 돼줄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것은 앞으로 몇 년 후가 될지 알 수 없고 그 정보가 어디에서 나올지도 알 수 없습니다. 지금 그 친구한테 끄집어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월이 흘러 중년의 나이가 되니 말이 통하지 않는 친구 두 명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제각각 다르다는 것과 다들 나름의 사연을 하나씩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친구들을 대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렇게 당황스럽거나 어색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보지 않는 곳에서 나를 좋게 말하는 사람은 진정한 나의 벗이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